이번 시간에 우리 기타 정보 보안 관련 용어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스미싱이요. 스미싱이라는 거는 우리 문자 메시지 있죠? 문자 메시지를 이용해서 사용자의 이제 개인 신용 정보를 빼내가는 그런 수법을 보고 우리가 스미싱, 스미싱이라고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스피어 피싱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피싱, 피싱이라는 말이 들어갔죠? 얘는 이제 낚시하듯이 낚는 거예요. 낚는 거. 얘는 이제 사회공학의 한 기법으로 특정 대상을 먼저 선정을 해요. 선정한 다음에 그 대상한테 일반적인 그런 이메일처럼 위장한 그런 메일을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이제 발송을 합니다. 발송을 해서 발송된 그 메일에 본문 링크가 됐든 첨부 파일 같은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을 클릭하도록 유도를 해요. 유도를 해서 사용자의 이제 개인정보 같은 것들을 탈취하는 그런 공격 기법을 보고 우리가 이제 스피어 피싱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이메일 같은 거 쓸 때 이제 모르는 사람한테 이메일이 오면 열어보지 말아야죠. 그리고 이제 본문 링크가 됐든 첨부된 그런 파일을 클릭을 하는 순간 이제 내 개인 정보가 전부 다 이제 탈취당한다. 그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것도 참 지능적이에요. 우리가 그냥 제목만 봐도 아니면 일부 내용만, 본문에 들어있는 일부 내용만 봐도 이게 이제 광고성인지 악성 코드인지 그런 것들을 처음에는, 초기에는 이제 알 수 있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이제 아예 몰라요. 그냥 일반적인 이메일처럼 친구한테 이제 이메일을 보내듯이 그런 식으로 이제 내용을 써서 막 보낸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이메일을 사용할 때 좀 조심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에이피티라는 거요. 에이피티라는 거는 우리말로 하게 되면 지능형 지속 위협 그렇게 이제 불러요. 얘는 이제 특정 조직이나 특정 기업을 이제 표적으로 딱 정해요. 정한 다음에 장기간에 걸쳐서 다양한 수단을 총동원해서 해킹하는 그런 방식이에요. 그래서 일반 표적에 이제 관심을 끌만한 그런 이메일 있죠. 그런 이메일이랑 첨부 파일을 계속해서 보냅니다. 그러다가 이제 사용자가 이제 호기심에 이걸 이제 한번 열어보거나 이제 내려받는 순간 그 피씨에, 그 피씨에 악성 코드가 바로 이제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때 해커가 감염된 그 피씨 있죠. 그 피씨랑 이제 연결된 다른 피씨를 차례대로 이제 감염을 시켜서 컴퓨터 전체 망을 이제 해킹하는 거. 그걸 보고 우리가 에이피티 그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다양한 IT 기술과 방식을 이제 이용해서 조직적으로, 조직적으로 특정 기업이나 조직 그 네트워크에 침투를 해요. 침투를 해서 활동 거점을 이제 마련한 뒤에 때를 기다리다가 보안을 전부 다 이제 무력화시키고 정보 같은 것들을 싹 다 이제 수집한 다음에 그 정보를 외부로 이제 빼돌리는 그런 형태의 이제 공격 기법을 보고 우리가 이제 에이피티, 지능형 지속 위협 그렇게 이제 불러요.
Rootkit이요. Rootkit이라는 거는 루트라는 말과 우리 키트라는 말의 이제 합성어입니다. 그래서 우리 루트와 이제 키트의 이제 합성어가 우리 rootkit인데, 우리가 컴퓨터에서 관리자 그 계정을 보고 우리가 이제 루트라고 해요. 그 관리자 계정 권한을 획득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그런 이제 도구들, 도구들 그걸 보고 이제 키트이라고 하죠. 그 도구들의 이제 모음을 보고 우리가 이제 rootkit이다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 rootkit이라는 거는 시스템에 이제 침입한 다음에 우리 침입 사실을 이제 숨긴 채로 차후에 이제 침입을 하기 위해서 backdoor가 됐든 트로이 목마가 됐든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이제 설치를 해요. 설치를 하고, 그리고 원격 접근이다, 내부 사용 흔적 삭제다, 관리자 권한 획득이다, 이런 이제 주로 이제 불법적인 그런 해킹에 사용되는 그런 기능들을 제공해주는 그런 이제 프로그램들을 싹 다 이제 모아놓은 거, 그걸 보고 우리가 rootkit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rootkit이 이제 설치가 되면 자신이 뚫고 들어온 그 경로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모든 경로들을 싹 다 이제 바꿔놔요. 바꿔놓고 명령어들을 은폐해 놓기 때문에 해커가 시스템을 이제 원격에서 이제 해킹을 하고 있어도 rootkit이 이제 설치가 돼 있다, 그런 이제 사실조차도 감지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해커들이 시스템을 이제 해킹할 때 시스템에 이제 이용자가 해킹을 당하고 있다, 그걸 이제 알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그런 이제 도구들, 그런 프로그램들을 총칭해서 우리가 rootkit이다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예요. 만약에 이제 해커가 있을 때 어떤 특정 이제 표적을 딱 정해놓고 그곳에, 그곳에 이제 암호를 먼저 이제 크래킹을 먼저 합니다. 크래킹을 먼저 하거나 아니면 시스템 내에 이제 들어있는 그런 취약점 같은 것들을 찾아요. 찾아내서 일반 사용자의 그런 접근 권한을 먼저 획득한 다음에 그 컴퓨터에 이제 rootkit을 이제 설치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rootkit이 설치가 됐으니까 해커들이 이 rootkit을 이용해서 컴퓨터 이제 제어권을 이제 가로채고 자신들이 이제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싹 다 이제 감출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rootkit을 이용해서 컴퓨터 이제 운영체제에서 실행 파일과 실행 중인 그런 프로세스를 이제 숨길 수가 있어요. 이런 것들을 이제 싹 다 이제 숨기기 때문에 운영체제 이제 자체에서 이제 검사를 하거나 백신 프로그램 이용해서 뭔가 이제 탐지를 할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을 전부 다 이제 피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rootkit이라는 건 좋은 거다 나쁜 거다? 나쁜 거더라. 얘는 주로 이제 불법적인 그런 해킹에 사용되는 그런 기능들을 제공해 주는 우리 프로그램들, 프로그램들을 싹 다 이제 모아서 우리가 rootkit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무작위 대입 공격이요. 얘는 이제 암호화된 그런 문서 같은 것들 있죠. 그 문서에 이제 암호를 알아내기 위해서, 암호를 찾아내기 위해서 적용 가능한 모든 값들을 싹 다 이제 대입해서 공격하는 그런 방식을 보고 무작위 대입 공격 그렇게 이제 부릅니다.
요즘 스마트폰은 그럴 리가 없지만 예전에 이제 쓰던 핸드폰들은 전부 다 이제 비밀번호가 숫자로 돼 있었단 말이에요. 보통 이제 숫자 뭐 네 자리 그런 식으로 이제 돼 있었기 때문에 그런 핸드폰을 내가 하나 주셨어요. 그럼 나 그 핸드폰 쓸 거야. 그러면 우리가 비밀번호 누를 수 있는 것들 있죠. 그거를 싹 다 이제 사람들이 막 눌러가면서 암호를 막 찾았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무작위 대입 공격이라는 거는 이곳에다가 이제 암호 형태만 딱 입력해주면 그 형태에서 일어날 수 있는 경우의 수 있죠. 그 모든 경우의 수에 대해서 이제 모든 암호, 입력해 볼 수 있는 모든 암호가 자동으로 이제 전부 다 계속해서 입력하면서 입력이 되게끔 그렇게 이제 만들어 놓은 그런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공격하는 그런 방식을 보고 무작위 대입 공격 그렇게 이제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큐싱이라는 거요. 큐싱이라는 거는 큐알코드, 큐알코드 있죠? 우리 요즘에 참 많이 쓰고 있죠? 이 큐알코드를 통해서 악성 앱을 이제 다운로드를 이제 유도하거나 아니면 악성 프로그램 같은 것들, 그런 것들을 이제 설치하도록 하는 그런 금융 사기 기법을 보고 우리가 큐싱, 그렇게 이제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이 큐싱이라는 거는 우리 큐알코드, 큐알코드랑 개인정보, 금융정보 이런 거를 낚는다. 피싱, 그 피싱의 합성 신조어가 우리 큐싱이요. 큐싱. 그래서 큐싱이라는 거는 우리 큐알코드랑 그 다음에 우리 피싱, 피싱이 합쳐진 그런 말이다. 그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이디알이요. 이디알이라는 거는 endpoint 그 영역에 대해서 지속적인 그런 모니터링을 통해서 행위 기반, 행위 기반의 이제 위협을 우리 탐지하고 이제 분석하고 이제 대응하는 그런 이제 기능을 이제 제공해주는 그런 이제 솔루션을 보고 우리가 이디알 그렇게 이제 불러요. 여기서 이제 endpoint 영역이다라고 해서 나왔는데 여기서 이제 endpoint라는 거는 우리 통신하게 되면 이제 시작점이 있고 우리 종착점이 있겠죠. 그때 우리 이제 시작점, 요청을 이제 보내주는 그런 시작점은 보통 이제 사용자 이제 피씨가 됐든 스마트폰이 됐든 이런 곳에서 이제 서비스가 이제 시작이 될 거고, 종착점은 결국에는 그 서비스를 우리 서버, 서버한테 이제 보내준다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종착점이다. 그렇게 이제 표현한 게 이제 서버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용자 이제 피씨가 됐든 아니면 스마트폰이 됐든 아니면 서버가 됐든 그런 이제 단말에서 발생하는 그런 악성 행위를 실시간으로 이제 감지하고 이거를 이제 분석하고 대응해서 피해 확산을 이제 막아주는 그런 솔루션을 보고 우리가 이디알이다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티엠에스요. 이 티엠에스라는 거는 전사적 IT 인프라에 대해서 이제 위협 정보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위협 정보들을 수집하고 분석하고 경보 관리하는 그런 정보 보호 통합 관리 시스템, 그걸 보고 우리가 티엠에스 그렇게 이제 부릅니다. 그래서 얘는 이제 실시간으로, 실시간으로 공신력 있는 대외 정보 보호 기관, 그런 기관에서 위협 정보들을 싹 다 이제 수집하고 분석해서 그 내용을 정보보호 관리자한테 제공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게 우리 티엠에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credential stuffing이요. 얘는 이제 무차별 대입 공격의 일종이에요. 얘는 이제 공격자가 미리 확보해 놓은 그런 이제 로그인 자격 증명을 다른 계정에다가 다른 계정에다가 무작위로 막 대입을 시켜서 사용자 계정을 이제 탈취하는 그런 공격 방식을 보고 우리가 이제 credential stuffing 그렇게 이제 부릅니다. 그 다음에 이제 POODLE요. TLS 이제 연결을 에스에스엘 우리 삼 점 영으로 낮춰요. 낮춰서 그 에스에스엘 삼 점 영의 취약점, 취약점을 이용해서 암호문을 이제 해독하는 그런 공격 기법을 보고 우리가 POODLE 그렇게 이제 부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디디이요. 디디이는 우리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 오피스 프로그램 있죠. 오피스 프로그램 보게 되면 이제 여러 가지 엑셀이다, 뭐 파워포인트다, 뭐 액세스다 해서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그런 프로그램이랑 우리 애플리케이션 그 사이에서 데이터를 이제 전달하는 그런 프로토콜을 보고 우리가 이제 디디이라고 합니다. 근데 우리가 오피스 프로그램에서 만약에 뭔가 데이터를 이제 전달하기 위해서 디디이가 만약에 활성화가 됐잖아요. 활성화가 됐을 때 일반 문서로 위장한 그런 악성 코드가 전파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게 이제 디디이요. 디디이라는 거 뭐 하는 거다? 우리 오피스 프로그램이랑 애플리케이션 그 사이에서 데이터를 주고받고 주고받고 할 수 있는 그런 프로토콜, 프로토콜을 보고 우리가 이제 디디이라고 하더라. 근데 그 디디이를 악용해서, 악용해서 악성 코드가 전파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정보 보안과 관련된 용어에는 지금처럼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중에서 뭐가 시험 문제로 실제로 나올지 모르잖아요. 그죠? 그래서 뭐가 뭔지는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구분할 수 있게 잘 보고 지나가셔야 돼요. 자, 문제를 보니까 이제 보안 및 보안 위협에 대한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그 용어를 영문 약어 이제 세 글자, 세 글자로 써라. 그렇게 이제 문제가 나왔죠. 자, 설명 좀 보자고요. 설명에 보니까 다양한 이제 IT 기술이 됐든 방식이 됐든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조직적으로, 조직적으로 특정 기업이 됐든 아니면 조직 네트워크에 이제 침투를 한대요. 침투를 해서 활동 거점을 이제 마련한대요. 활동 거점을 이제 마련한 다음에 때를 기다리면서, 때를 기다리면서 보안을 이제 무력화시키고 정보를 이제 수집한대요. 정보를 이제 수집한 다음에 그 정보를 이제 외부로 이제 빼돌리는 그런 형태의 이제 공격이다. 여기까지만 딱 읽어도 우리는 정답이 바로 떠올라야 돼요. 이런 걸 보고 우리가 이제 에이피티, 우리말로는 지능형 지속 위협이다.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죠. 그래서 우리 정답이 이제 에이피티요. 왜? 문제에서 영문약어 세 글자로 써라 그렇게 나왔으니까 에이피티 이렇게 이제 세 글자로 정답을 이제 써줘야 돼요.
자, 일반적으로 이 공격은 침투다, 우리 검색이다, 수집이다, 유출이다, 이렇게 이제 사 단계, 네 개의 단계로 이제 실행이 된대요. 이때 이제 침투라는 거는 목표하는 그 시스템이 있으면 그 시스템을, 그 시스템을 악성 코드를 이제 감염시켜서 네트워크에 이제 침투하는 거, 말 그대로 침투하는 걸 보고 침투한다, 그렇게 이제 표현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검색이요. 검색은 시스템에 대한 그런 정보들을 전부 다 이제 수집을 해요. 수집하고 기밀 데이터를 이제 검색하는 거, 얘는 말 그대로 검색하는 거죠. 그 다음에 수집이요. 수집이라는 거는 보호되지 않은 그런 시스템의 이제 데이터를 이제 수집한대요. 수집하고 시스템 운영을 이제 방해하는 그런 이제 악성 코드 같은 것들을 이제 설치한대요. 해서 보호되지 않은 그 시스템의 데이터를 이제 수집한다. 수집이요. 그 다음에 이제 유출이요. 유출이라는 거는 수집한 그런 데이터를 외부로 이제 유출시키는 걸 보고 유출이라고 해요. 해서 침투다, 검색이다, 수집이다, 유출이다, 이 내용들은 뭐 크게 어려운 그런 내용들이 아니죠. 그래서 이런 이제 에이피티 이런 이제 공격은 일반적으로 침투다, 검색이다, 수집이다, 유출이다 이렇게 이제 사 단계로 그렇게 이제 실행이 됩니다. 자, 문제를 보니까 이제 보안 및 보안 위협에 대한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그 용어를 영문, 영문으로 써라, 그렇게 이제 문제가 나왔죠. 자, 여기 이제 설명 좀 보자고요. 설명해 보니까 시스템이 이제 침입을 한대요. 침입한 다음에 침입 사실을 이제 숨긴 채로 backdoor가 됐든 아니면 트로이 목마가 됐든 이런 것들이 이제 설치를 한대요. 설치를 하고 원격 접근, 그리고 내부 사용 흔적 삭제, 그리고 관리자 권한 이제 획득, 이런 이제 주로 불법적인 그런 해킹에 사용되는 그런 기능들을 제공하는 그런 프로그램들의 모임이래요. 그래서 주로 불법적인 해킹에 사용되는 그런 기능들을 제공해주는 그런 프로그램들, 프로그램들의 이제 모임이다. 여기까지만 딱 읽어도 우리는 정답이 바로 떠올라야죠. 이런 걸 보고 우리가 이제 rootkit이다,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죠. 그래서 우리 정답이 rootkit이요. 그래서 이 rootkit이라는 거는 자신 또는 다른 소프트웨어의 존재를, 존재를 이제 감춤과 동시에 허가되지 않은, 허가되지 않은 그런 컴퓨터가 됐든 소프트웨어 영역이 됐든 그런 곳에 이제 접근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이제 용도로 이제 설계가 되어 있대요. 이 프로그램은 이제 설치가 되면 자신이 이제 뚫고 들어온 그런 모든 경로를 싹 다 이제 바꿔 놓는데요. 자신이 뚫고 들어온 그 모든 경로를 바꿔 놓는 게 우리 역추적을 이제 회피하기 위해서 모든 경로를 다 바꿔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명령어들은 은폐해 놓기 때문에 해커가, 해커가 시스템을 이제 원격에서 해킹하고 있어도 이 프로그램이 설치되어 있는 그 사실조차 감지하기 어렵다. 보안 관리자나 보안 시스템의 이제 탐지를 이제 피하면서 시스템을 이제 제어하기 위해 공격자가 설치한 그런 이제 악성 파일로 운영체제 이제 합법적인 명령어를 해킹하여 모아놓은 것을 보고 말한대요.
컴퓨터 이제 운영체제에서 실행 파일과 실행 중인 그런 프로세스, 그런 프로세스를 숨김으로써 운영체제 검사가 됐든 백신 프로그램에 탐지가 됐든 그런 것들을 이제 피할 수 있다. 그렇게 이제 나왔어요. 요런 게 이제 우리 rootkit이라는 거요.